구십팔 년생 천천히 뭐든지 해야 되는데 성격은 급하고 이거 아니면은 저거야 그렇게 움직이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내가 한 가지 목표를 세워놓고 한번 움직여 보세요. 아무거나 이거다 저거다 하지 마시고 한 가지를 선정을 해놓고 움직이시면 이달 넘어서면서부터는 뭔가가 하나 이루어지고 결정할 것이 하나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급한 마음에 모든 내 주머니를 자꾸 툭툭 털어버리시잖아요. 털어버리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움직여 보세요. 그러면 이십 일이 넘어서면서 결정도 나면서 내가 또 뒤로 서서 하하 웃을 일도 있고 또 생각지도 않게 좋은 친구가 생기면서 내가 웃을 일이 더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. 팔십육 년생 자기도 모르게 허황된 이 마음이 자꾸 들어요. 그리고 아, 이걸로 하면 이만큼 되겠지, 저걸 하면 저만큼 되겠지, 이런 허황된 마음, 그 마음을 조금은 잡으시면 훨씬 더 크게 이루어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본인이 생각했던 대로 차근차근 이루어질 일이 있는데 그 마음은 접으세요. 왜? 허공으로 떠돈다고 안정이 될 일이 없어요. 근데 그런 마음을 접고 한 가지만 딱 집중을 하면 뭐든지 최고가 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. 특히 장사하셨던 분들은 나 너무 힘들어, 나 접어야 돼, 뭐 해야 돼 하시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겁니다. 칠십사 년생 사람이라는 건 열 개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올 수도 있고 딱 한 가지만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한 가지가 정확하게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남하고 비교를 하지 마세요. 저 사람은 열 개를 가졌는데 나는 왜 하나지 하지 마시고, 어? 저 사람보다는 아직은 내가 미흡한가 보다. 근데 이달이 지나면 훨씬 내가 많은 것을 지닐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어떨까요? 그렇기 때문에 이달에는 내가 원하는 거 간절히 원하고 원했던 금전문이 열릴 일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급하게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여 보시면 훨씬 더 좋은 일이 많으실 겁니다. 육십이 년생 내가 정리정돈했던 일이 나도 모르게 한순간에 흐트러질 일이 있습니다. 그거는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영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것이 흐트러지고 또 어그러지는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 하나씩 다시 한번 짚어보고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것은 바로 내가 중심을 정확하게 잡고 서야지만 모든 일이 성사가 되고 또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. 이번 달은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이 흐트러지고 자꾸 처지고 또 그 안 좋은 생각도 하시는데 그거보다는 좀 좋은 생각을 갖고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여러모로 더 좋다고 봅니다. 그래서 까딱하면 내 자신도 모르게 잃었던 것을 또 손해보실 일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정신을 조금 바짝 차리시고 움직여 보십시오. 그러면 손해보다는 이득이, 이득으로 또 끌어당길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. 오십 년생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겠어요. 갑자기 내가 감기라고 생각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시지 말고 감기가 됐던 뭐가 됐던 내가 내 자신 몸을 좀 아끼실 줄 아셔야 되겠어요. 부지런히 난 일만 하면 돼. 그것이 아니라 아니 지금은 내가 쉬는 타임이야. 그러기 때문에 조금은 내가 조심해야 되고 또 이번 달은 상가집을 가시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 몸수가 안 좋기 때문에 상가집을 갔다 오시면 겹쳐버려서 더 몸이 안 좋으시니까 요 두 가지는 조금 명심하셔서 지내시면 훨씬 더 좋으시겠습니다.